아, 이제 립싱크 하는 거야? 어, 뭐예요? 뭐지? 뭐야. 뭘 준비했어? <laughs> 아, 카페인. 아 자, 이쪽도 보세요. 귀엽다. 아, 카페인이라

이 노래였었어요, 까리. 정말 오랜만에 아, 듣네요. 잘해. 그래 좋아해요. 아, 좋아해요. 네. 이 친구 가셨어요? 아이 친구. 친구가 쓴고 네. 아, 제가 불렀습니다. 잘쓴 친구예요. 아, 본인 노래잖아요. 와. 어떠세요? 어떠세요? 저는 처음에 그 들렸었던 목소리가 굉장히 미성이잖아요. 네. 그렇지. 실력자 맞는 거. 어? 그럼 어, 이 노래 씨, 요섭 씨 노래니까 코너 쓰에 코너 있죠? 있죠. 코너 쓰에 코너가 예. 있습니다. 본인 노래인데 본인이 부르지 않았고 다른 사람이 부른 노래다. 본인이 립싱크하기. 그렇잖아. 예. 립싱크라고요? <laughs> 예. 아, 어 잡도 잡죠 근데 잡어어 있어? 이이거야이얘기오 진짜 잡다. 잘한다. 네다 어. 저는 립싱크 할때 부르거든요. 네. 힙대로? 네, 그래야 립싱크가 립싱크 같지 않죠. 배우셨어요? 저, 네. 배웠어요 부른대요, 제가요? 제가요? 아, 립싱크를 잘하는 비법을 좀입을따라 아, 아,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직접 부르세요, 다음부터. 아, 알겠습니다. <laughs>